제 인생 열 번째 새로운 결실입니다. 저는 삼십삼 년 전 제 고향 마산에서 무작정 야간열차를 타고 서울로 상경해서 보험영업사원이 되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사무실에서 상품교육 받고 매일 아침에 나는 할 수 있다 하고 구호를 외치고 보험을 팔기 위해서 필드로 나왔습니다. 갈 데가 없었습니다. 서울에 단 한 사람 아는 사람이 없었거든요. 그때 서울 구경을 참 잘했습니다. 하루 종일 버스 타고 돌아다니고 하루 종일 지하철로 돌아다니고 남산에도 가보고 육삼빌딩도 가보고 제 자신의 처지가 도시의 콘크리트 숲속에 버려진 외로운 하이에나? 밤 되면은 술 마시고 갈등하고 잠 못 자고 그런 시간을 서너 달의 시간을 보냈습니다. 그러다가 우연히 등산을 갔다가 하산길에 절에 들어가서 약수물을 한 잔 마시고 앉았다가 그 절에서 천배를 마치신 할머니를 우연히 만났습니다. 제가 천배를 마치신 할머니에게 질문을 했습니다. 할머니, 힘들지 않으세요? 할머니 왈, 총각, 매일 하면 안 힘들어. 나는 오늘이 백 일째야. 저는 제 귀를 의심을 했습니다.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. 예, 할머니 뭐라고요? 어, 총각, 나는 오늘 백 일 기도 마지막 날이거든. 그래서 오늘로서 천배 딱 백 일째 했어. 매일 하면 하나도 안 힘들어. 저는요, 할머니의 이 말씀이 쇠망치가 되어서 내 머리통을 사정없이 두들겨 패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법당 안에 사람들이 다 나가고 나서도 저는 혼자서 앉아서 한참을 생각을 해봤습니다. 할머니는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힘든 절을 백 일 동안이나 하셨을까? 추측하건대 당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집에 아픈 사람이 있다든지 손주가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다든지 자식이 사업이 잘 되라든지 이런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타적인 기복을 위해서 기도를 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근데 나는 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젊띠 젊은 놈이 영업을 통해서 성공하려고 시작했으면 열심히라도 한번 해봐야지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밤에 되면은 술이나 먹고 갈등하는 이 한심한 젊은 청춘의 모습을 본 거예요. 저는 그날 법당에 퍼질고 앉아서 엉엉엉 하고 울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날 결심을 했습니다. 좋다. 나도 할머니가 그랬듯이 내 인생 걸고 딱 백 일간만 열심히 해보자. 이렇게 결심을 하고 행동을 했던 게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.
저는 지금까지 제 인생의 백 일 도전을 열 번째 했습니다. 백 일 도전을 한 번 할 때마다 한 계단씩 한 계단씩 제가 성장해서 지금의 제가 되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. 오늘은 제 인생 열 번째 백 일 도전 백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. HST 세일즈 아카데미 일 기생들과 함께 제 인생 열 번째 백 일 도전을 했습니다. 제 행동 강령 십 계명 중에서 하나는 턱걸이를 열 개를 하겠다라는 거였습니다. 우연히 동네 놀이터에서 젊은 친구가 턱걸이를 아주 곧은 자세로 열 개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. 너무 멋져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턱걸이에 매달렸는데 단 하나도 하지를 못했습니다. 옛날에 학교 다닐 때는 턱걸이를 좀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늙은이가 된 것 같은 그런 퇴물이 된 것 같은 자괴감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열 번째 백 일 도전을 할 때 턱걸이 열 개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게 제 행동 강령 중에서 하나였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백 일 동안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철봉에 매달렸습니다. 학교 운동장에서도 매달렸고 등산 가서 철봉이 있으면 거기에 매달렸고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휴게소에 들어가서도 매달렸고 겨울에 철봉을 잡기가 손이 시려서 잡을 수가 없어서 제 인생 처음으로 헬스클럽에도 등록을 해서 철봉 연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 백 일 도전 백 일차 마지막 날 <laughs> 턱걸이 열 개에 도전을 했습니다. 백 일 도전 백 일차 턱걸이 열 개 도전하겠습니다. 턱걸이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목표를 달성한 것도 기분 좋은 일이지만 턱걸이를 하고 나서부터 제가 목 디스크도 있었는데 목 디스크도 없어졌고 허리도 아주 좋아졌고 아, 근력이 아주 강해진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. 앞으로 턱걸이 연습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. 제 인생 열 번째 새로운 결실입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지난 오 개월 동안 함께해 주신 세일즈 아카데미 일 기 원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어떤 일이든 간절히 이루기를 원한다라면은 목표를 설정하고 딱 백 일만 미쳐보시기 바랍니다.
저와 함께 새로운 도전을 할 HST 세일즈 아카데미 이 기생을 모집합니다. 개강은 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최대 인원은 이십 명까지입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힘찬 도전을 응원합니다.